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과정열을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대한전선입니다. 그래요. 대한전선이 어, 매도 물량이 이제 씨가 말랐나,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리기도 했는데, 뭐 보면 얘네들이 매수한 거에 대비해서 좀 더 많은 매도가 나오긴 했어요. 어, 예상했던 것보다 뭐 매도할 물량들이 있을까 싶었는데 쥐어 짜내고 짜내가지고 다 팔았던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어, 이제 어제까지는. 그래서 이제 주가 하락을 좀 방어를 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면서 오늘은 또 얘네들이 줏대가 없습니다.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금융투자에서 연기금에서도 매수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어요. 그래도 비중을 권리락 이전보다 좀 많이 줄였다라는 게 수급적인 부분들이 계산을 해봐도 확인이 되는 부분들이죠. 자, 어, 오늘 장중에서도 외국인들이 꾸준하게, 어, 이 잠깐 매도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긴 했는데 꾸준하게 순매수를 좀 확대를 키워왔고, 장중 움직임들을 보면 어, 상승하는 모습들, 뭐 견고한 움직임들을 좀 보였습니다. 주가가 이탈을 하려고 했던 움직임들을 보여주는 건 아니었죠. 자, 그래도 아직까지는, 자, 여러분들 제가, 어, 유상증자를 하기 때문에 신주인수권 거의 뭐 배정 다 받으셨을 겁니다. 자, 유상증자를 해서 이 천이백구십오 원으로 되어 있는데 이 가격은 더 낮아질 수가 있어요. 더 낮아질 수가 있는데 이 차 가격이, 어, 이, 이, 이 기간대, 어, 이 유상증자 확정일이 삼 일이니까 삼 일 전 일주일 정도 움직임들을 보고 계산을 해가지고 나오겠죠. 그러니까 삼월, 이월 말쯤에 주가 움직임들이 이보다 좀 살짝 낮아져서 움직인다라고 하면, 이거보다 살짝 더 낮아져서 이 구간에서 움직인다라고 한다면, 어, 이 차 가격이 낮아지면서, 어, 이 둘 중에 일 차 가격 천이백구십오 원이 낮냐, 이 가격이 낮냐라는 따지고 보고 낮은 가격으로 유상증자가 진행될 겁니다. 자, 지금 천오백칠십 원이고 지금 천이백칠십오 원에, 어, 한 주를 갖고 있으면 사십오 주, 아, 영 점 사오 주, 그러니까 이 주를 갖고 있으면 거의 뭐 일 주 정도, 거의 뭐 절반이 사십오 퍼센트니까, 어, 그렇죠. 이거를 유상증자를 참여할 수가 있잖아요. 뭐, 저, 아, 그럼 뭐 애매하게 말씀드리면 여러분들 혼란스러울 테니까 백 주를 가지고 있으면 영 점 사오육 주, 사십오 주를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 사십오 주. 사십오 주를 천이백구십오 원에 살 수가 있는데, 사십오 주를 천이백구십오 원에 살 수가 있는데, 굳이 지금 천오백칠십 원에 사십오 주를 살 필요가 있을까? 어, 금액도 틀리잖아요. 천이백, 어, 천이백, 천이백구십오 원에 사십오 주, 오만 팔, 어, 오만 팔천 원대인데, 어, 천오백칠십 원에 사십오 주, 칠만 원이잖아요. 더 비싸게 살 필요가 있을까 이거죠. 신주수권 받으신 분들에 해당되겠지만 유상증자를 안 받으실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유상증자를 안 받으실 분들도, 자, 유상증자 신주인수권 받으신 분들도 지금은 더 많겠죠. 어, 그분들이 신주인수권이 이제 배정되는 시기잖아요. 배정이 되고 있잖아요. 어, 권리락 이전에 가지고 계셨던 분들, 이, 이때 가지고 계셨던 주가로 주식수로 해서 배정이 되실 거예요. 어, 지금 이제 계좌에 안 보이시는 분들, 지금 이제 보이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안 보이시는 분들도 계실 거란 말이죠. 어, 다 배정이 되실 거니까 이때 갖고 있었다라고 하면은 배정이 되실 거예요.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안 보인다라고 해서 배정을 안, 안 되는 건 아닙니다. 정 이제 막 그렇다라고 하면은 증권사에 전화해서 물어보시면 돼요. 어, 제가 여러분들 뭐 언제 샀고 언제 팔았고 어느 정도 몇 주를 갖고 있었으니까 뭐 몇 주가 배정이 됩니다 라고 말씀드리려면은 여러분들 매매 계좌 그런 거 매매 내역들 다 봐야 돼요. 어, 그러니까 증권사에 전화해서 <laughs> 여쭤보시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어, 이분들도 보통주 지금 가지고 있었던 구주라고 하고 유상증자는 신주라고 할게요. 어, 신주를, 신주를 어, 청약을 봅니다. 상장일이 있잖아요. 상장일. 상장일이 자, 이, 이 삼월 삼십일입니다. 아, 삼십일이에요. 삼십 일. 어, 삼십 일에 이 청약을 우리가 팔 일, 십 일에 청약을 하면 삼십 일에 상장이 되고 우리 주식수로 들어오는 게 삼십 일이라는 거예요. 삼십 일. 자, 그러면 유상증자 이 주식수, 이 지금 이제 증자전 발행 주식 수가 이 정도 있는데, 어, 여기 절반에 못 미치는 한 사십오 퍼센트가량 되는 주식 수가 상장이 되겠죠. 추가적으로. 그럼 일주당 순이익이 희석이 된다 라고 보는 게 맞겠죠. 어, 일주당 순이익이. 자, 이게 일주당 순이익이 이피에스라고 하는데 이피에스가 수-, 예, 희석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자, 여기 보시면, 자, 자, 이 당기 순이익이 있어요. 어, 당기 순이익 발표를 했는데 이게 단위가 좀 헷갈려 가지고, 어, 나누기 이거를 하느냐, 아, 아니면 이거를 포함해서 하느냐. 그러면 이게 요, 요, 이 숫자가 더 늘어날수록, 어, 늘어날수록 이게, 어, 그 이피에스가 더 낮아지잖아요. 이피에스가 낮아지잖아요. 그래서 이게, 어, 일 주당 순이익이 희석이 된다라고 하는 게 상장하고 난 다음에 희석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래요. 뭐 상장을 하긴 나, 아, 상장을 하고 물량이 풀리는 것들을 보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뭐 권리락에 반영이 좀 됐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이 주식수가 상장을 할 때, 어, 주가가, 어, 천이백구십, 뭐 천삼백 원이다 라고 하면은 매도 물량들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죠? 어, 천이백구십오 원 수준에서, 어, 왔다 갔다 거린다. 어, 주가가 천삼백 원, 뭐 천, 천오백 원이다 라고 하면 그렇게 나오진 않겠지만 이것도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는 것들을 걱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에요. 천이백구십오 원에서 천오백 원에 형성되어 있다 라고 하면은 매도하면서 차익 실현 내고 현금 확보를 좀 한 다음에 주가가, 어, 이 물량들이 쏟아지는 것들을 우려를 해서 먼저 선제적으로 매도를 하는 물량들을 나올 거잖아요. 나올 거잖아요.
이게 시장에서 매도 물량들, 물론 이걸 매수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하겠지만, 어, 이 물량들이 쏟아진다라고 하는 거는 overhang, overhang이라고 합니다. Overhang. Overhang 물량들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들을 염두를 해두고, 그렇기 때문에 상장일 전후로 어, 주가가 변동성이 좀 클 수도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후에도 이 매도 물량들이 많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주가가 변동성을 지켜주다가 어, 약세 흐름들을 보여주다가 올라가는, 이게 물량 소화 과정들, overhang으로 인한 어, 투자 심리가 부진하고 이 물량들, 이 물량들을 소화하는 과정들이 상장일 후에, 전 후에 나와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천오백 원대가 되고, 천오백 원대고, 뭐 천이백, 천삼백 원대가 되고, 뭐 그거는 이제 흐름들을 봐야 되는 거예요. 이 물량들이 얼마나 쏟아져 나오냐. 그것, 그것들이 되거든요. 그리고 보세요. 천, 내가 천칠백 원이에요. 예를 들어서 천칠백 원의 주가예요. 근데 상장 후에 천삼백 원, 뭐 천이백 원, 천이백구십오 원 뭐 이렇게 되다가 어, 유상증자 사십오, 사십오 주, 백 주 기준으로, 백 주 기준으로 사십오 주라 했잖아요. 그럼 평균 단가가 또 절반까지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낮아집니다. 이 고점과 저점에서 절반까지는 아니겠지만 낮아져요. 그럼 소화관들 보였다가 반등 나올 때, 어, 반등 나올 때 이 부분에서 내 본전 구간까지 왔으니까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유상증자를 청약을 해도 돼요. 청약은 해도 돼요. 유상증자 이 물량, 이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다면, 낮출 수 있다면 청약을 해도 됩니다. 근데 유상증자 청약을 어 뭐냐 하, 해도 되는데 시장 가격으로 지금 이 천오백 원에 살래 아니면 천이백구십오 원에 살 때 아니다라는 거죠. 그거는 어, 천오백 원에 살래 천이백구십오 원에 살래 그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수세에는 제한이 있을 것이다. 어, 유상증자 상장 청약하고 상장하고 그 전에는. 그리고 유상증자 상장 후에는 움직임들을 보고 어, 현금 확보가 좀 돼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움직임들을 보고 추가적으로 대응을 잡아도 돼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크게 유상증자 우리가 이 대응 방법들을 좀 안다라고 하면은 뭐 움직임들을 보면서 차근차근 대응을 잡아가면 되는 거겠죠. 자, 신주인수권에 대한 질문도 좀 있으셨는데, 신주인수권이 어, 일단 첫 번째로 신주인수권을 따로 사는 게 아닙니다. 돈 주고 따로 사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 권리락에 어, 왜 이렇게 포인트가 흔들리죠? 자, 권리락에 어, 자, 권리락에 이게 내가 백 주를 갖고 있어요. 갖고 있어요. 권리락 효과로 해서 주가가 조정을 받았잖아요. 조정을 받았잖아요. 마이너스 사 점 팔 퍼센트로 시작을 했잖아요. 했잖아요. 그럼 이거를 신주인수권을 주는 거예요. 이거를 신주인수권으로. 신주인수권으로.
신주주권을 받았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이거만큼 매도를 하면 돼요. 매도를 하면 이게 신주주권 가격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이 이 가격이 얼마냐, 이때 기준으로 하면 되겠지만은 우리가 신주주권은 이 매매, 매매 기간, 상장 기간, 매매 기간 동안 호가도 왔다 갔다 하고 하기 때문에 가격이 좀 변동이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론적인 가격이 천오백칠십 원에서 어, 천이백구십오 원 빼면은 뭐 얼마다 이렇게 계산하면은 뭐, 어, 이백칠십오 원, 어, 이백칠십오 원이 되는데, 이백칠십오 원이 이게 이백칠십오 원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끝입니다 라는 게 아니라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거예요. 호가로, 호가로 왔다 갔다 한다라는 거예요. 이 기간 동안 사고 팔고 할 수 있다라는 거지, 신주주권을 사세요라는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신주주권을 산다. 그건 근데 이 가격으로 그대로 사는 거예요. 시가로 그냥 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천이백구십오 원, 이백칠십오 원에 샀어요. 그리고 이 천이백구십오 원에 유상증자를 했어요. 그러면 결국엔 시가예요, 시가. 그렇기 때문에 이 신주주권 가격이 어, 이거를 사가지고 유상증자를 참여를 한다? 뭐 그거는 효율이 좀 낮다라는 거. 어, 효율이 낮다라는 것들을 말씀을 드리는 것들입니다. 아시겠죠? 근데 시, 뭐 실적이라든가 성장성 뭐 그런 것들은 뭐 괜찮아요. 어, 실적 성장성이 좀 있으니까, 개선세가 있으니까 뭐 그거는 계속 말씀드렸던 거고. 자, 그리고 이런 댓글이 좀 있으셨어요. 말씀을 주셨는 게 굉장히 좀 예리한 질문을 주셨습니다. 어, 제가 이 구리값 상승의 수혜주라고 했었죠. 구리값 상승의 수혜주다. 자, 근데 구리값이 너무 올라가 버리면은 오히려 그것도 과해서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통상적으로 전선업계가 그래요. 어, 전선. 전선값에는 뭐, 뭐 피막이라든가 그런 것도 있지만은 원자재가 구리입니다. 구리. 어, 열 전도율이 가장 높은 전기 뭐 전도율이 가장 높은 게 손실 없이 하는 게 구리라고 하잖아요. 이 구리 값의 원자재 값인데 인플레이션, 막 물가 상승, 원자재 값 상승, 가스 에너지 가격 상승, 이걸 달러 강세, 구리 가격이 부담이 없을 수가 없어요. 없을 수가 없지. 당연히 여기에 전선을 또 이동하는 수단하고 인건비하고 하면은 어, 안 좋아요. 당연히 안 좋죠. 근데 구리 값을 전선 가격에 반영을 시켜버린다면 말이 달라지는 거죠. 부담이 좀 덜하다는 거죠. 첫 번째 방식이 있어요. 첫 번째, 전선 가격을 내가 뭐 일 톤 가격으로 해가지고 얼마를 일 톤 가격으로 계약을 했다. 근데 당시에 구리 가격이 뭐 얼마 해가지고 뭐 이천 원에 계약을 했는데 어, 납품 기간이 육 개월 뒤에요. 육 개월 뒤에 납품을 하겠다는 육 개월 뒤에 보니까 이때 당시에는 구리값이 천 원이었는데 이때 당시에 보니까 이천 원이란 거죠. 이천 원. 그러면 이 가격이 천 원, 천 원이잖아요. 그러면은 천 원 더 플러스 천 원 해가지고 일 톤당 뭐 삼천 원 이렇게 해가지고 부과를 시키면 돼요. 구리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 버리니까.
이 가격들을 나중에 판매할 때, 이때 납품할 때 납품 가격에 구리 가격이 상승을 했던 것들을 반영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구리값이 강세를 보여가지고 어, 전선업체가 수혜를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통상적으로 구리값이 올라도 전선 가격을 예를 들어서 천 원에 생산한 것들 육 개월 뒤에 보니까 판매하려고 보니까 구리값이 올랐네. 그러면 삼천 원을 받을 수가 있는 거예요. 이천 원에 계약을 했다라고 구리값이 올라버리잖아요. 만든 건 천 원에 만들었는데 구리값이 올랐으니까 삼천 원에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전선업체가 수혜가 된다. 근데 반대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지금 만드는 전선이 이천 원이에요. 어, 이천 원 구리값이 이천 원이에요. 근데 나중에 판매를 하려고 육 개월 뒤에 보니까, 육 개월 뒤에 보니까, 어, 구리값이 다시 천 원으로 내려왔네. 그럼 이천 원으로 생산을 한 거를 이천 원에 팔아야 돼요. 팔아야 돼. 그럼 구리값이 너무 올라가는 게 안 좋다라고 하는 게, 이천 원에 생산을 한 것들 구리값이 떨어져 가지고 삼천 원에 팔아야 되는데 이때 계약을 했는데 이때 계약을 했는데 육 개월 지나니까 구리값이 다시 돌아와 버려 가지고 이때 구리를 생산, 아, 그, 사와가지고 만들었던 가격이 삼천 원은 받아야 남는데 구리값이 떨어져 가지고, 어, 안, 아, 이 흑자, 적자가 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리값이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전선 가격들이, 전선 업체들이 주가가 떨어지는 겁니다. 어, 이게 거시적인 부분들, 이 가격에 대한 이 반영이에요. 시차, 시차가 있는 구리값에 왔다 갔다 실제로 반영되는 게 이렇기 때문에 반영이 되는 겁니다. 근데 기업이 바보가 아니에요. 바보가 아니에요. 자, 어, 왜 바보가 아니냐. 얘네들이 환율도 있습니다. 환율도. 그리고 구리값의 변동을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얘네들이 뭐 그냥 일 톤만 팔고 말고 하고 막 그런 뭐 중소기업들이다, 소기업들이다 라고 하면은 뭐 그러는데, 얘네들이 환율 가격을 헤지를 하고 선물로, 선물 시장으로 헤지를 하고 구리값의 변동에 대한 부분들을 헤지를 합니다. 상쇄를 시키는 거예요. 선물 시장에서. 자, 여기서 이때 일 톤에 대한 계약을 맺었어요. 이 금액이 만약에 뭐 일억 달러입니다. 그러면 환율 시장에서도 변동이 있을 거잖아요. 이때 받았는데 환율이 갑자기 막 팍 떨어져요. 떨어져요. 이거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럼 그대로 손실이에요. 환율 가격이 빡 떨어지면 원가격, 원화 가격이 상세를 보여주면은 손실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헤지를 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어, 매수를 하든가, 어, 아니면 매도를 뭐 걸어 놓든가, 환율을 달러를 받아가지고 이거를 헤지를 해가지고 현물 그리고 선물, 어, 가격을 상쇄를 시킨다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어, 그 그대로 판 가격으로 이게 같이 이제 시장에 반영을 시켜버릴 때, 이때 동일한 날에 또 헤지를 시켜버리면은 이 가격의 이 변화에 대한 리스크가 소멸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어, 그렇잖아요. 어, 환율을 내가 뭐 천이백 원을 받기로 해가지고 육 개월 뒤에 납품을 하기로 했는데 환율이 갑자기 천 원이 됐어요.
원화가 엄청나게 올라가가지고. 그러면은 그 원화를 매수를 해야 되겠죠. 매수. 그러면 달러를 매도를 하는 게 되겠죠. 달러 가격이 떨어지는 거니까. 이렇게 해버리면은 달러를 천이백 원에 봐와도 이천 원의 차익이 선물로서 나는 거니까 달러가 떨어져도 수출을 하는, 어, 이 회사들 같은 경우에서는 헤지를, 손실을 헤지를 시킬 수가 있는 거잖아요. 이게 이거에 따라서 실적이 왔다 갔다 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수출 기업들 같은 경우에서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다 해요. 수출입 기업들 같은 경우에서는. 그래도 영향이 없을 수는 없어요. 없을 수는 없어요. 어, 완벽한 헤지는 없습니다. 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리값의 변동에 대한 부분들, 야, 구리값이 계속 올라갈 것 같아. 어, 구리값이 계속 올라가는데 나중에 되니까 구리값이 떨어질 것 같네. 그러면은 구리값을 매도를 해야죠. 구리를 매도를 쳐놓고, 어, 이 나중에 지금 이때 이때 매수를 해가지고 구리값이 올라가는 걸 상쇄를 시키고, 이때 구리값 떨어질 것 같으면은 매도를 쳐가지고 구리값 이때 납품했던 거 이 손실을, 손실을 보잖아요. 천 원에 대한 손실이 나니까 이거를 선물로 헤지를 시켜가지고 손실을 상쇄를 시켜야죠. 이게 생각보다 복잡해요. 그러니까 너무 구리값이 올라가지고 어떻고 구리값이 떨어져서 어떻고 막 그렇게 하는 것보다 기업이 발표되는 실적을 보세요. 그냥. 어, 기업 우리가 뭐 이런 거를 뭐 선물을 어떻게 헤지를 했고 막, 어, 그런 것들을 계산하기가 불가능해요. 알 수가 없습니다. 어, 투자 설명서, 어, 투자 설명서는 아닌데, 자, 어, 여기 분기 보고서에서, 어, 위험 관리, 파생 거래 이게 있어요. 어, 이게 있어요. 수출입하는 기업들은 다 있습니다. 신용 위험은 이 기업의 신용인 거고, 시장 위험은 통화 위험 나와 있죠. 통화 위험, 환 포지션을 주로 통화 유에스에이, 어, 미국 달러, 어, 그리고 원화, 뭐 큐에이더블유, 아, 큐에이알, 어, 큐에이알 이거 카타르, 사우디나 카타르 쪽이 아닌가, 말레이시아인가, 하여튼 뭐 그런 쪽일 거예요. 자, 어, 여기 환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수출입 경상 거래 예금 차입 자금 거래 시 현지 통화로 거래하거나 입금 지출 통화를 일치시키는 것을 원칙으로 함으로써 환 포지션 발생을 최대한 억제시키고 있다. 외환 거래는 금지하고 있다. 투기적 외환 거래는 금지를 하고 있으며, 어, 평가를 관리를 하고 있다. 어, 이런 얘기들이 환율 거래를 하면서 헤지를 시키고 있다. 환 포지션의 주요 통화로 계속 이제 거래를 시키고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투기적 외환 거래는 금지는 하고 있다라고 하고 있지만, 선물 계약, 뭐 파생 상품 막 그런, 어, 이런 것들 좀 매매를 하냐, 파생 상품, 풋백 옵션 거래하나, 어, 현금 흐름 위험 회피, 어, 나와 있잖아요. 여기 나와 있잖아요. 분기 보고서. 이런 얘기들이 그 얘기들을 하는 겁니다. 원자재, 뭐, 어, 원자재, 자본 관리, 뭐 이런 원자재 위험 다 이렇게 위험성 이렇게 다 투자 위험, 파생 상품 거래, 투자 위험을 헤지시키기 위해서 알루미늄 선물, 뭐 납 선물, 동 선물, 통화 선도, 다 나와 있잖아요. 통화. 통화도 하고 동도 납도 알루미늄도 그렇고 이 선물 헤지시키고 있다. 가격의 움직임들을 추적을 하면서 헤지를 시키고 있다. 그런 얘기들을 하는 거예요. 구리값이 올라서 남는 게 없다더라. 그걸 우리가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 아시겠죠? 근데 이거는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다른 기업들도 수출입을 하는 기업이라고 하면은 다 이렇게 합니다. 어, 우리가 이런 것들 이번에 아셨다면, 알게 되셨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를 더 얻어가신 거예요. 자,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할게요.